안녕하세요, 소장님.
네, 반갑습니다.
아, <laughs> 잘 계셨습니까?
어서 오세요. 네네.
와, 사무실 좋다. 이 옮기신 거예요, 소장님?
네, 요 한 삼 년 전에 이리로 옮겼습니다.
아, 삼 년 전에.
네, 그 전에도 이 인근에서 계속 그 부동산을 했었고요.
오, 맞죠?
요 부민지에서, 요 부민, 요 주변에서 한 십 년 됐습니다.
부동산 얼마나 하셨어요? 아, 최고네.
예. 예.
야, 뭐 상장도 많고 뭐. 서구의 분회장님 하시죠?
아이고, 네네.
그래, 안 그래도 우리 지회장님이 너무 열심히 하신다고 좋아하시더라고. 그 뭐, 참 똑똑한 소장님이다.
예.
이렇게 저, 제 말이 아니고, 제 말이 아니고, 예, 이렇게 너무 공부도 많이 하시고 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
아, 아유, 아니에요. 부족한 게 많습니다.
그 오늘 제가 온 게 부민 일 맞습니까?
부민 이 구역입니다.
아, 부민 이 구역입니까? 부민 이 구역이 지금 부산에서 엄청 핫하다 하더라고요.
예, 많이 핫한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제가 이리 오다 보니까 입지도 좋은 것 같고, 그래서 한번 요 동네 부민이에 대한 조금 자랑, 뭐 입지 뭐 이런 것 좀 알려주세요.
네. 예, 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소장님, 예, 그 제가 사실 이쪽은 통 몰라요.
네네.
그래서 지금 부민이가 어느 지역쯤에 이렇게 어 저기 범위가 만들어지고 또 뭐 대충 이 지도 안에 있는 서구의 재개발 현장을 지도 통해서 조금 알려주시겠습니까?
예, 요 지도로 한번 보겠습니다.
예.
어, 요 지도를 보시면 여기가 지금 현재 토성동역이고요.
어디?
여기가 부산대학교 병원입니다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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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토성동역에서 여기 이제 대로로 올라오면 여기 아미동 파출소, 아동 청소년 회관 뭐 이런 건물이 있어요.
네. 네. 네.
여기서부터 저쪽 부민동 쪽으로는 어, 여기 부민 이 편한 세상까지, 이 편한 세상에서 그리고 산 밑으로 이 전부 다와 또 아미동 요 까치고개 올라가는 중간쯤까지 이, 예, 예, 요 밑으로 해서 그런 요 구역인데 여기 아미 변전, 그 부민 요 변전소는 또 제외됩니다.
네. 부민이 편한 세상까지, 예, 예. 산 밑으로. 아. 아, 까치고개 중간까지. 아, 예. 네. 예, 예.
또 제외되고 요 면적이 약 거의 육만 삼천여 제곱미터로 약 만 구천여 평.
아. 육만 삼천, 음.
또 요 새로 요 이제 아파트를 짓게 되면 요 천백팔십이 세대로 요래 예정되어 있습니다.
네. 음, 아. 그럼 여기 지금 지하철역에서 뭐 얼마 안 걸리네요. 예.
지하철역에서 어, 여기가 경사가 좀 지역, 그 진 지역이에요.
아, 경사가, 네네.
그래서 어, 이제 오르막길은 한 오 내지 십 분 거리, 또 내리막길은 그보다 좀 덜 걸리겠죠.
네.
그리고 요 인근에 부산대학교 병원, 요 동아대 본 캠퍼스가 도보로 오 내지 십 분 거리에 있고요.
아, 네. 네. 네네.
예, 그리고 요 남포동, 광복동, 중앙동 구도심과도 가깝습니다. 그리고 요 자갈치 시장, 국제시장이 어, 근거리에 있어서 요, 어, 뭐, 요 쇼핑이나 예, 문화나 이런 거를 갖다가 참, 예, 편하게 누릴 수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.
아, 네. 막 입지는 좋다, 그지? 음, 아, 거의 뭐 서구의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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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부민, 예, 지금 요 서구에 어, 재개발 요 예정구역이 전체 한 그 십여 개 있었는데 아홉 곳은 이미 완공이 되었거나 또 현재 공사를 하고 있고 유일하게 한 곳 남은 곳이 부민 이 구역입니다.
그죠? 역세권에 천세대 넘고, 음, 네. 네. 아, 네네. 아, 지금 이게, 여기만 되면 서구는 지금 재개발이 거의 끝나는 겁니까?
음, 예정구역으로 있던 곳은 거의 다 이제 어, 완공 그 완료 단계에 접어들죠.
아,
그런데 지금 서구에서는 규모 면에서는 부민 이 구역이 요 제일 큽니다.
아, 네. 부민이가, 음,
예, 예. 규모 면에서는 요 천 세대 요 이상 되는 재개발 지역이 서구에서는 요 유일합니다.
아, 그렇구나. 지금 요 소장님, 우리가 있는 사무실은 어디예요? 요 월드 공인은?
어, 요 제가 이 월드 부동산은 요 토성동 요 지하철 이 번 출구로 나오시면 바로 입구에 여기 월드 부동산이 있습니다.
네, 네. 아, 이쪽이구나. 아, 아, 이쪽이구나.
예, 요, 예, 요 사무실.
요 케이티 서부산 지사 뒤쪽 여긴가 봐요.
이제 예전에는 요 케이티에서 부산지사였는데 지금은 부산대병원에서 요 이제 사들여서 여기도 현재 부산대 건물입니다.
네. 아, 그렇구나.
예, 부산대 건물이고, 예, 이제 또 저희 사무실과 가깝다 보니까 부민 이 구역에 대해서는 제가 또 관심도 가지고 있고 또 주민들도 어, 재개발에 대해서는 저한테 좀 문의가 좀 어, 많은 편입니다.
예. 네. 음, 뭐 재개발 공부도 많이 하셨잖아요. 뭐 거의 강의는 빠지지 않고 듣는 소장님이잖아. <laughs> 그죠?
어, 공부를 뭐 한다고 해도 늘 부족함이 많습니다.
아이고, 항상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. 자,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주변에 삼십 평대 기준으로 금액대가 대충 얼마예요? 아파트 신축 기준이면.
어, 지금 이제 요 이 주변에는 신축이 없고 대신동으로 가면 푸르지오 일 차, 이 차, 롯데캐슬 또 어, 더샵 뭐 이래 있어요.
없고, 예. 네. 네. 네, 신축이.
신축이 지금 현재 서른 평대가 어, 육억에서 칠억대 정도로 요
네. 네.
네, 예.
예, 그렇게 이제 거래, 예, 예, 형성되고 있는데 이 근래는 그 이상 어, 지금 호가 매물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육억에서 칠억대 정도. 네, 예. 아, 그래. 아, 요즘 막 호가 때문에 참 큰일이에요. 그죠?
예.
자, 그러면 지금 여기도 금액대가 상당하겠는데요? 여기 지금, 음, 부민이도.
어, 만약에 새로 짓게 되면은 여기도 또 샤파트 되면은 또 뭐 가격은 만만찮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
네. 그럴 것 같네요.
예.
지금 우리가 대충 우리 소장님들이 계산하는 감정가라는 게 있잖아요.
예.
대충 감정가 대비 프리미엄이 대충 어느 정도의 거리가 되나요?
지금 부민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나름 음, 감정가, 예상 감정가에서 프리미엄이 뭐 작게는 오, 육천, 또 많게는 한 일억 가까이 형성이 돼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
네. 예, 예. 예. 오, 예. 아우, 괜찮은데요? 우리 은궁은 거의 뭐 이억이에요. 평 프리미엄만.
지금 이제 뭐 호가는 뭐 심한 경우는 이억 이상도 부르는 사람이 있는데 실제 거래는 어 그게 이제 쉽게 거래가 될 수 있는 가격은 예, 아닌 것 같습니다.
음, 그렇겠네요. 음, 한 일억 정도. 예. 그러면 평당 얼마 정도 치는 거예요? 대충 주택 하나에?
주택 하나의 평균 그러면 뭐 평당으로 따졌을 때 에, 한 대충 어, 뭐 평당 한 팔, 구백?
네, 예. 대충. 한 구백, 팔, 구백에 그 정도 되겠다, 그죠?
팔, 구백? 예, 예.
아, 그렇구나.
그런데 아직까지 여기는 구역 지정도 아직 되기 전이다 보니까 어, 재개발이 되어가지고 철거까지 많은 시간을 요하기 때문에 현재 집 상태가 이제 거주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상태면 가격이 좀 더 가고 거의 어, 폐가 수준인 경우에는 또 그것도 가격이 반영이 돼서 좀 더 낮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
음. 네, 예. 네, 예. 네. 음. 예. 아, 그렇습니까? 지금 이게 요즘 저 구획 지정 전이고 여기가 비규제 지역이잖아요.
네네.
부산에서. 그 이런 경우에 우리가 감정가, 아, 공, 아, 공시지가가 일억 이하면 지금 다주택자 그 취득세율이 안 포함이 안 되잖아요.
예. 예. 예, 예. 네네.
그래서 좀 더 핫해질 것 같은데, 맞죠?
예, 안 그래도, 예.
올해 연말까지.
지금 여기는 아직까지 구역 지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공시가 일억 이하는 취득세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.
네.
예.
그렇겠네요. 예, 예.
뭐 삼 주, 이 주택이든 삼 주택이든 사 주택이든 여기는 그냥 어, 공시가 일억 이하면 일 점 일 퍼센트를 적용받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취득세 부담을 전혀 느끼지 않아도 되는, 예, 그런 지역이죠.
예. 네. 그렇겠네요. 그래서 올 연말까지는 더 핫해지겠네.
네네.
위치도 좋고. 예, 잘 들었습니다, 소장님. 이제 마무리 한번 하겠습니다.
예, 예.
예, 예. 그 소장님, 오늘 부민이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들었는데 전체적으로 정리 한 번만 해주시겠습니까?
예.
음.
요 부민 이 구역은 이천오 년도에 예정구역으로 지정되었다가 이천십 년도에 유보된 지역입니다.
음. 네.
아, 그랬다가 이공삼공 도시계획이 주민 제한형으로 바뀌면서 아, 다시 요 추진하고 있는 지역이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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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현재 그 요 진행 상태는 주민 동의율 육십 퍼센트 이상 얻어서 구청에 어, 지구 지정을 신청해 놓은 상태입니다.
예, 예. 아, 지구 지정 신청 상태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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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구 지정 신청해 놓은 상태고요.
네네네네. 음, 음,
그리고 요 서구에는 어, 요 재개발 예정구역이 총 그 한 열 개 지역이 있었는데 아홉 개 지역은 이미 이제 다 사업이 그 완료되었거나 또 이제 진행 중에 있으며 아직 시작하지 않은 곳은 유일하게 부민 이 구역입니다.
음,
이제 부민 이 구역은 음, 이제 그동안 또 한 십여 년 세월이 흐르면서 그 또 이제 주택들은 더 이제 노후화되고 또 주민들은 인근 지역의 재개발 성공 사례를 보면서 이제 학습 효과로 인해서 그 재개발에 대한 열의가 상당히 높아서 제가 굉장히 이제 지금은 어, 좀 희망적으로 긍정적으로 요 바라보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.
음, 음, 음. 아, 그렇죠. 여기가 특히 뭐 동아대학교, 그죠?
예,
그리고 부산대병원, 이 입지만 해도 사실 뭐 서구가 옛날에 좀 부촌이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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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맞죠? 예, 예.
옛날에는 상당히 부촌이었죠.
예, 요렇게 이제 이렇게 도시 재생이 되면서 서구가 앞으로 예전의 모습을 더 거듭나서 더 멋진 도시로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계약은 얼마나 하셨어요?
음, 음, 예, 예, 예.
돈 많이 버셨어요?
아니요, 계획은 많이 못했고요.
<laughs> 예.
어, 또 이제 열심히 해야죠. 예, 예,
아, 그렇죠. 이제부터 시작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뭐 한 십 년 정도 잡아야 되겠다. 그죠?
예, 재개발은 뭐 흔히들 요 십 년 사업이라고 하는데, 예, 재개발은 뭐 아시다시피 단 한 가정도 건너뛸 수 없는 요 절차 사업입니다.
이제 시작이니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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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, 그래서 절차대로 진행된다고 해도 빨라도 칠, 팔 년, 뭐 늦으면 십 년 이상, 뭐 평균 십 년 사업이라고 보니까, 예, 또 뭐 재개발 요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또 뭐 초기에 들어가서 또 뭐 초기에 나올 수도 있고, 예, 또 뭐 적당한 또 이제 뭐 시점에 들어가서 어, 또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데, 부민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아직 구역 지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에, 이제 뭐 취득세 중과라든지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있어서 어, 이제 소액으로 투자 그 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요 매력적인 투자처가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예, 예, 예. 네네. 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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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죠. 예, 음, 네, 예, 예, 예. 예. 그 이게 이제 사, 어, 재개발 사업 현장이라는 게 이렇게 초기에 들어오면 초기에 어떤 단계에 진행될 때마다 금액대가 이렇게 상승이 되어 가더라고요.
음, 음, 음. 예, 예,
그러면 이렇게 재개발 같은 경우는 제 생각은 그래요.
예,
초창기에 이렇게 들어와서 어느 정도 뭐 어, 시행이 어느 정도 된다 싶으면 뭐 적당한 금액에서 우리가 또 넘기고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기간이 십 년이지, 이게 뭐 십 년 동안 내가 그걸 갖고 있어야 되느냐 이 개념은 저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.
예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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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 아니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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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래서 뭐 가장 이렇게 뛸 때가 보면 조합 설립이 될 때, 그 다음에 또 사업 승인 인가가 날 때, 그죠?
예. 그렇죠. 그렇죠.
뭐 특히 관리처분 날 때 이렇게 이 단계별로 예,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는 곳이라서 아마 앞으로 이 부민이도 정말 우리 부산에서 좀 눈여겨봐야 될 지역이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.
예, 예. 단계적으로. 예, 네, 네. 예. 음, 음.
맞지?
예, 네, 네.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, 우리 소장님 마지막으로 소장님 소개도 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예, 예, 예. 예.
네.
네, 저, 저는 부산 서구 월드 공인중개사 소장 홍추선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뭐, <laughs> 벌써 벌써.
예, 벌써 <laughs> 나이가 나죠.
<laughs> 괜찮아. 예, 감사합니다.